안녕하세요. 인생을 맛있게 버무리는 시간 하루 오 분의 들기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성공법칙 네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좀 시각을 바꿔서요. 오늘은 아이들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을 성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도 제 전적인 뇌피셜입니다. 첫 번째, 스무 살 이전까지는 무조건 공부다. 공부는 기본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공부가 왜 중요할까요? 저는 공부의 중요성을 연결해서 찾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많이 하다 보면 연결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수학을 잘하면 왜 좋을까요? 수학을 잘하면 우리가 사실 건물주가 될 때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건물의 건폐율은 얼마지? 용적률은 얼마지? 세금은 어느 정도 나오지? 그리고 우리가 인건비는 뭐 공사비는 이런 것들은 얼마가 나오고 투자 대비 수익률은 얼마지? 이런 것들을 가능한 한 빠르게 산출할 수 있는 사람들이 건물을 살 수 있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수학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에서 나오는 가설을 세우고 가설을 증명하려고 노력하고 이 과정 중에서 자기가 어떤 게 틀렸는지 계속 계속해서 correction 하는 그 과정들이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것과 부를 이루는 것과 아주 밀접하게 닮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공부를 열심히 하면 직관력이 좋아집니다. 어떤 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선 먼저 생각을 깊게 한 다음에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이렇게 직관력이 좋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너 하고 싶은 거 해! 팍팍 밀어줄게! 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이들한테 너 뭘 하고 싶니? 라고 물어보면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예체능입니다. 그 누구 하나도 아, 나 공부하고 싶어 죽겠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예체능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여러분들 수학 문제 푸십니까? 영어 문제 푸십니까? 그런 분들 거의 없죠. 예체능으로 밥벌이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물론 성공하면 굉장히 많이 뜹니다. 하지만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가수가 있는 연예기획사의 사장님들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까요? 가수들이 훨씬 더 많이 벌까요? 마케팅을 잘한다면 연예기획사 사장님들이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연결의 의미를 안다고 생각을 하시면요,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많기 때문에 아, 절대 여러분들 공부하지 말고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라고 하면 그곳 하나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공부가 밑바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우선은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좋은 습관을 길러줘야 합니다. 아, 굉장히 뭐 노멀한 얘기죠. 근데 이 좋은 습관 안에는 꾸준함과 부지런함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또한 어렸을 때는 어, 예의가 없을 때가 많죠. 공공장소에서 떠든다든지 뛰어다닌다든지 이럴 때는 혼을 화끈히 내주시기 바랍니다. 혼을 내주지 않으면 그런 버릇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리고 칠십, 팔십 될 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초등학교 때 사, 오 학년 때까지는 학업을 같이 신경 써주고요. 중학교 때 이후부터는 자율적으로 책임을 지도록 해야 됩니다. 그때는 조금 놔주셔야 됩니다. 또한 각자 가정에서도 자기가 스스로 아이들이 공헌하는 분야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작은 것지만 쓰레기 버리기, 식사 때 수저 젓가락 놓기, 그 다음에 욕실 청소, 그리고 자기 방 청소 등은 스스로 하게끔 도와주지 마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의 성공 경험이 조금 조금씩 해서 공부로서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성공 가도록 계속해서 연결되는 겁니다. 꼭 좋은 습관을 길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남자아이는 돈을 좀 줄이셔야 되고요. 여자아이는 사랑을 넉넉하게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성차별은 아닙니다. 남자아이는 경험과 지식이 많아져야 되고요. 하지만 돈이 너무 많다 보면, 용돈이 너무 많다 보면 남에게 고개를 숙일 때 숙일 줄 모르게 됩니다. 아, 너도 잘났어? 나도 잘났어. 너 돈 있어? 나 돈 있어. 이렇게 해서 고개를 숙여야 될 때가 있잖아요. 우리 가장, 우리 아버지 분들이 회사 생활할 때도 고개를 숙일 줄 아는 거, 어느 팀원에 들어갔을 때는 팀 일원으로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어렸을 때 고개를 숙일 줄 아는 거, 돈이 좀 금전적으로 조금 부족해 봐야 야생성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분들, 여자아이는 좀 다릅니다. 돈이 너무 없으면요, 소위 말해서 돈독이 듭니다. 남자는 보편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를 보려고 하는 욕망이 강하고요. 여자는 안정감, 현실적인 욕망이 좀 강합니다. 따라서 집안에서 사랑이 어느 정도 넉넉하게 넘칠 수 있도록 감성관리에 부모님들이 신경 써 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사회와 접점을 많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어렸을 때는 학교와 학원과 그리고 가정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부모로서 우리가 해줘야 될 것은 어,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의 분야에 있는 것들을 간접 지식으로나마 경험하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한다, 아니면 주식을 한다 라고 하면 그런 걸 통해서 경제를 배우고 공모주가 뭔지도 가르쳐 주고요. 그 다음에 게임을 통해서 아, 게임을 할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은 어떻게 만들었을까라고 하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한번 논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증권회사, 은행, 법원, 좋은 대학교 투어, 음식점, 음식 주문, 하다못해 영어를 배웠으면 외국인과 처음 대화도 꺼리낌 없이 인사를 할 수 있게끔 먼저 보내셔야 됩니다. 다 아이 보고 할 수 있게끔 먼저 네가 하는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들. 금융교육도 꼭 하셔야 됩니다. 이자가 얼마 들어오고 그 다음에 예금은 뭐고 적금은 뭐고 주식은 뭐고 이건 언제 했으면 좋겠고 어떤 회사가 잘 되고 과거에 어떤 위인들이 있었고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해 줄 줄 알으셔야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부모 역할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를 아이가 열 살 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한번 충실히 해주시고요. 스무 살 때까지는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자립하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요. 스무 살이 넘어가서는 사회가 주는 교훈을 얻도록 가능하면 따로 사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오분의 들기름이었습니다.